작은 변화가 시작되는 곳. 우리의 일상을 바꾸는 친환경 이동.
탄소가 감축되었습니다.
그 첫걸음이 이곳 세종에서 시작됩니다. 전기버스로 이어지는 세종의 새로운 발걸음은 조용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미래로 이어지는 변화의 길, 그 시작점을 우리 모두 함께 걷고 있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 세종시의 하루는 차고지에서 시작됩니다. 도시의 하루를 준비하는 조용한 움직임이 시작되는 이곳. 수많은 사람들의 발이 되어주는 전기버스가 오늘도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나둘 켜지는 불빛과 함께 승무사원들이 하루의 시작을 준비하는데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첫 차 운행을 준비하기 위해 움직이는 승무사원들과 충전을 마친 전기버스들이 오늘도 도시 곳곳을 누비기 위한 여정을 준비합니다. 새롭게 도입되는 전기버스로 차고지에서의 아침은 이렇듯 분주하기만 합니다.
아, 어제 퇴근할 때 파트너가 충전해놨던 거 정리하고 첫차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버스가 세종의 아침을 향해 출발하고 도시를 누비기 위한 여정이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새벽을 연 승무사원들 뒤로 운수사 직원들이 하나둘씩 출근하고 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제일운수 과장 송양호입니다. 운수사에 처음 입사한 건 이천십구 년인데 그때는 버스기사였어요. 지금은 승무사원이라는 좋은 말이 있지만 그때는 다들 그냥 운전기사, 뭐 운전수 이렇게 불렀으니까요. 예, 제가 몰았던 버스는 현대 씨엔지 버스였어요. 요즘은 전기나 수소버스가 굉장히 많지만 그땐 모두 씨엔지 버스였거든요. 전기버스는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예전도 좋았지만 요즘은 정말 조용하고 소음 공해도 적고 유지비용도 낮아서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운수사는 현재 다섯 개 노선 운행하는데 그 노선을 달리는 사십오 대 버스가 모두 전기예요. 승객 편의를 위해서 다음 주에 열 대 더 추가됩니다. 앞으로 새로 생기는 노선에 맞춰서 전기버스는 계속 늘어나겠죠. 그만큼 충전기도 많이 필요하고 언젠가 세종시 전 노선에 전기버스가 다니게 될 날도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세종시에서 새로운 이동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세종시 도심을 가로지르는 전기버스는 얼마나 될까요? 이십사 년 기준 세종시 시내버스는 삼백육십이 대, 그중 전기버스는 백삼십육 대로 전체의 삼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세종시는 전기버스와 충전 인프라 확충을 목표로 이십오 년까지 전기버스를 오십 대 이상 추가할 계획인데요. 이는 시내버스 두 대 중 한 대가 전기버스라는 뜻으로 앞으로 세종시민들은 일상 속에서 더 많은 친환경 이동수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전기버스는 세종시 곳곳을 누비며 세종시민들의 일상을 이어가는데요. 다양한 변화를 체감하고 있는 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세종시에서 이백칠십삼 번을 운행하고 있는 승무사원 이종문입니다. 제가 이제 그 예전에 내연기관 씨엔지 버스를 좀 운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기차로 이제 바꿔가지고 지금 운행하는 것 뿐인데, 참 그런 부분들을 볼 때마다 참 세월도 빠르고 좀 시대가 많이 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충전할 때, 어, 생각보다 좀 낯설어 가지고 아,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또 한두 번 하다 보니까 주유할 때랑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 이제 처음에는 좀 부담이 있었지만 금방 적응을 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계속 핸들을 잡고 그리고 계속 운전을 하면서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거에 좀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런 수고로움은 좀 어느 정도 좀 감내해 가지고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전반, 오후반이 나눠져 있는데요. 오전반도 한 여덟 시간 정도, 오후반도 여덟 시간 정도. 운전이 엄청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기아도 없고 그냥 엑셀 밟으면은 밟는 대로 차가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하루 종일 운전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운전 편한 것만큼 사실 좋은 게 없거든요. 운전이 편해야 기사들도 힘이 안 들고, 그러다 보면 이제 승객들한테 조금 더 더 잘 챙겨 드릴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전기차가 계속 좀 많이 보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쉬는 날이어서 도서관에 가던 길이었습니다. 어, 요즘 날씨가 조금 이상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해서 좀 더 크게 체감이 되는 것 같은데, 친환경 버스를 타다 보면 버스만 타도 사회에 약간 기여하는 느낌이랄까요? 비닐봉지 쓸 걸 장바구니를 쓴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이제 환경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학교 끝나고 공부하러 가고 있어요. 네, 이응패스라고 있는데요. 세종 시민들한테 발급해줘서 친구들이랑 대전이랑 천안에서도 쓸 수 있어서 잘 쓰고 있어요. 네, 평소에도 전기버스 많이 보이고 탔을 때도 덜컹거림 없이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바쁘게 운전대를 잡고 달려온 승무사원들. 차고지에 돌아온 전기버스와 함께 잠시나마 여유로운 순간을 즐기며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새벽의 분주함과 다르게 평온함으로 가득한 차고지의 오후. 때마침 충전기를 점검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오늘은 현장 점검 날이어서 충전기 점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을 하나하나 점검하지 않으면 안전이나 화재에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많더라도 꼼꼼히 점검하고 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세종시. 도시 곳곳을 누비는 전기버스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마지막 전기버스가 들어옵니다. 모두의 하루가 끝나는 이 시간 속에서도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는 손길이 이어집니다.
아, 끝나고 이제 충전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좀 어떠셨어요?
예, 오늘 하루 즐겁게 손님들하고 대화도 나누고 하고 즐겁게 하루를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모두가 잠든 밤, 세종은 이렇듯 내일을 위한 충전이 다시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HanwhaMotiev 무공해차 전환 브랜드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전성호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시 버스 차고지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 사업의 프로젝트 리더 백승주 프로입니다.
무공해차 전환 브랜드 사업은 환경부의 지원을 받아 지역 특성과 연계한 전기차 충전소를 구축하는 사업으로 전기차 충전 사각지대 해소와 전기버스 및 전기택시의 보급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전기버스 차고지 충전소는 이십사 년 지역별 무공해차 전환 브랜드 사업으로 세종특별자치시와 엠오유 협약을 맺고 구축한 이 메가와트급 대형 충전소입니다. 이 메가와트는 하루에 이백 회 이상 전기버스를 충전할 수 있다는 뜻이며 세종시의 디젤 그리고 씨엔지 버스가 전기버스로 전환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프로님, 이번에 충전소 구축하느라 고생하는 모습 많이 봤는데 어땠어요?
모든 일이 그렇지만 일정을 준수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충전소 구축을 위해서 꼭 필요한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한전이나 세종시 그리고 운수사의 이해관계자들을 설득하고 협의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일정 준수를 위한 목표가 같았고 사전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서 이제 업무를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찍 목표한 바에 맞춰서 업무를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충전 사이클이 정해진 전기버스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운행의 시작이자 끝인 차고지 충전소는 변수나 방해 없이 오로지 운수사 스케줄에 맞춰서 충전할 수 있어 전기버스를 안정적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세종시는 지속적으로 전기버스를 확대 예정이기 때문에 한화모티브의 차고지 충전소가 더 많은 세종시민들에게 깨끗하고 편리한 이동수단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친환경 자동차로의 전환은 막을 수 없는 세계적인 흐름입니다. 한화모티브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 인프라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친환경 자동차 보급 촉진에 앞장서겠습니다.
모두의 노력이 만들어낸 작은 변화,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해 HanwhaMotive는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자리 잡아가고 있는 변화 속에서 새로운 변화에 함께 승차해 주세요.
깨끗한 내일을 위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충전 생활의 시작, HanwhaMotiev.